<laughs> 여드름 봐. 화농성 여드름 터트려버려 이거. 여드름 건드려서 화났다 쟤. 야 이거는 좀. 이쪽으로도 안 가봤죠? 인데스의 조각을 찾는 게 메인 스토리다. 그러니까 보스를 잡으라는 소리야. 어디든 가서. 어 미친. 헤. 어 깜짝이야 미친. 아 보스네요. 점프. 아 잘못 고르면 죽어요. <laughs> 여드름 봐. 화농성 여드름 터트려버려 이거. 여드름 개 아프지 너. 앉아. <laughs> 어림도 없지. 여드름 건드려서 화났다 쟤. 어떻게 어떻게 뭐 어떻게. 야 이거는 좀. 야 땅을 부셔버리면 어떡하냐. 아 여드름 나온다. <laughs> 개더러. 죽어 죽어 죽어. 아야 나이스 나이스. 여드름 짜서 아파하는. 들어. 여드름 얻었다. 이게 뭐임? 에이. 레버를 당기면 도로로로로록 올라가서. 이건 또 무슨 힌트를 봐야 되지? 이게 퍼즐 게임이 돼버렸어. 아 첫 번째 줄 맨 위로 올려서 여기 이거거든? 보니까 아직 여기 올 그게 아니라네. 좀 더 진행을 해야 된다는데? 아 답답해. 뭔가 더 진행을 하다 보면 나오겠지. 제국 정원. 와와와와 뭐야 뭐야 뭐야. What? 개nice 개nice. 숲의 칼날. 카타나 얻었다. 저기 뭐냐? What? 뭐야 그냥 도망가기만 하는데? 철구, teleporter. 아니 도망갔어? 도망갔으면은 위에 체력바도 없어져야 되는데 안 없어지는 거 보니까 완전히 도망간 게 아닌가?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난 미친놈아. 저 자식이 자꾸 총알만 낭비하게 하는 것 같아. 총알이 없다. 카타나로 정리해. 잡았다! 후, 목적 달성. 여긴가요? 카에올라의 휴식처. 누가 봐도 보스 진입 같은데? 왜 내 옆에 있는 거야? 가서 공격을 해! 이 새끼야. 주인이 공격받고 있잖아.
일로와. 이 자식아, 내가 인파이터처럼 공격을 해야겠어. 미친 강아지가 공격을 가서 공격할 생각을 안 해. 이거구나, 이거구나. 눈물 반지. What? 아니야. 씨. 여기가 어디야? 아니, 총알 없는데 미쳤네, 보스전. 어? 응. 아니, 진짜 총알이 없잖아. 총알 리필 안 해줬네, 이거. 아. 후후. 은근 쉬울지도? 아! 잠깐만요. Wait a minute. 아, 물속이라 피할 수가 없네. 너 진짜 딱 대가리에 딱 대, 그냥. 그래도 총알은 보충해줘야지. 개 같은 게임아. 상도덕이 없어요. 개자식아. 어디 비겁하게 총알 없이. 자, 일로 갑시다. 일로 가요. 여기서 뭐라도 떠야 돼. 진짜 여기 안 뜨면은 진행 막힘. 근데 주요가 여기네? 여기 맞나 보다, 그럼. 제발 열려. 짜잘한 거 무시하고. 아, yes! Map 개넓어, 진짜로. 야, 이건 또 뭐야? 모르면 땡겨봐. 오, 잠깐만, 잠깐만. 비겨, 비겨, 얘들아, 비겨. 나도 내려가야 되는 거야, 이거. 비겨! 가자, 가자, 가자. 아, 이렇게 급박해. 여기 맞나, 여기가? 아씨, 아니잖아. 바로 죽잖아. 아니, 뭐 알려줘야지. 씨. 터지고, 뺑. 기다렸다가, 뺑, 뺑. 아우, 강아지가 번개 맞고 나한테 온다니까? 저거 나 죽이려고 하는 암살자 아니. 알았다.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또? 어떻게 사람이 빨리 내려갔다고 죽여버려, 그걸? 됐다, 거의 다 왔다. 야, 다 왔다, 다 왔다. 야야야, 너 내려와도 괜찮아? 쟤는? 오케이, 밟아도 돼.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다 깨야 돼. 강아지야, 시간을 벌어줘. 우후! 진짜 다시 나기 싫다, 이거. 너무 길었어. 피곤해 죽겠네. 아, 또 새로운 데 나왔다. 진짜 구석구석 숨어있네. 여기가 악기 어쩌고 하던 곳인데, 아하, 아, 여기 레버를 당겨야 되는구나. 몰랐네. 진짜 순서 몰라서 안 되는 거였네. 근데 좀 너무하네. <laughs> 진짜 게임 개 불친절하다고 할 수 있네, 이거. 아, 저게 저렇게 돌아가는 상태에서 레버를 당기면 됩니다. 이제 해봐. 그렇지.
또땅땅 똥땅 똥땅땅. 아, 여기 길이 생기는 거야? 오, 야, 이런 거였어? 똥, 아, 보스전이냐? 거친 호흡.
Your timing is It's been long since I've seen one.
뭐야 이게? 둘, 넷, 여섯. 야, 눈알이 16쌍이네. 나와 함께 걷자.
With me, cub. I will.
새끼 늑대. 야, 좋지. 내 개가 될래?
But all things die, cub, even God. And so I offer the choice they offer, and we shall seal our pact. Radiation of this pest.
아, 누굴 죽일지 결정해야 되네.
Coward! You can't run from death.
얘 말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야, 물고 있지, 너. 나한테 오지 말고 가서 쟤를 물으라고. 어? 아니, 노를 죽여버리네, 그새? 저기 뭔데? 롤링 썬더 계속하는데? 아, 개야! 개야, 달려! 들어가면 죽는다! 후! 왜? 총알이 또 없네. 또 없네. 중요할 때 한 번. 야! 강아지 컷! 어? 으아! <laughs> 맞으면 죽을 것 같았어. 이거 어떡해. 괜찮아요? 이제 미궁으로 돌아가면 되나? 어찌 미궁 복귀. 아, 이제 여기 가야 돼? 탐구자의 안식처. 또 보스 잡아서 이거 얻어야 되는 거지. 단편. 여기 처음 왔을 때랑 굉장히 여기 와본 적 있잖아, 1편에. 여기 왔잖아. 완전 맵이 똑같은데? 왜 다시 돌아온 거지? 나 여기 와봤잖아. 그래, 이 블랙홀. 근데 내가 왜 여기 안 하고 딴 데 갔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맵이 개넓은데 일단은 이막은 여기까지 짓는 걸로 하자. 3편에서 봐요.